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프롬프터를 조금 저렴하게 이용하고 세팅하는 그런 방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이제 프롬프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다양한 모델들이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제품들이 있지만 사실 고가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격대가 이제 천차만별이긴 한데, 저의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것들을 좀 활용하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액세서리 개념으로 이제 몇 가지 제품들만 이제 구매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요게 조금 이게 아이패드인데, 요거를 이제 좀 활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아이패드 안에 패럿인가? 그거 어플을 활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치대를, 여기 이제 거치대인데 이거는 이제 이마트에서 제가 이제 좀 보고 구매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제 아이패드가 이제 미니 사이즈가 아니고 이제 요게 이제 조금 큰 사이즈다 보니까 요거를 얘 같은 경우를 요걸로 이거를 이제 요 거치대에 이 홀더에다가 이제 딱 고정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사실 홀더가 기존에 있던 거는 요 제품이 아니라 이거는 제가 요렇게 하면은 이렇게 볼이 빠지거든요. 요 볼이 빠지는데 이거를 제가 몰랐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딱 늘려지면 제 아이패드 요 이제 큰 사이즈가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맞물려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 홀더에 이제 놓고 이제 카메라 옆에 이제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패럿이라는 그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대본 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기다 이제 어플에다 올려놓으면 이런 식으로 프롬프터 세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제품은 이 제품이 아니었는데 이거는 제가 인터넷으로, 원래는 이게 지금 액토라는 제품인데, 이거를 사면은 제 거 아이패드가 이제 충분히 세팅이 되겠구나라는 그 착각으로 미니 사이즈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기존의 이 액토 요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제가 이제 고심을 하다가 그럼 이제 거치대를 다시 구매해야 되느냐라는 처음에 생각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인터넷을 조금만 더 찾아보니까 아마 제 기억에는 이게 네이버가 아닌 요 볼 헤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쿠팡에서 구매했는데요. 이 쿠팡은 좀 좋은 점이 그래도 이제 연관 제품들을 이제 보여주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관련된 제가 제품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다. 그래서 큰 사이즈로 늘리니까 요 액토 여기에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됐다. 그래서 이제 거치대는 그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러면 프롬프터의 화면이랑 그 다음에 이제 거치대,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프롬프터를 실행할 수 있는 어플이랑 뭐 스크립트는 뭐 대본이니까 뭐 제가 추후에 작성하겠지만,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요 프롬프터 리모컨이 필요한 겁니다. 요거는 이제 국내에서 찾아보면 사실 이 별거 아닌 이 리모컨이 좀 비싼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원했던 거는 그냥 뭐 프롬프터를 단순히 실행하고 멈추고 뭐 자막 뭐 엄청 그 고퀄리티의 그 리모컨을 위한 건 아니고 그냥 이제 바로바로 좀 작동이 쉬우면 되고 또 가성비 있는 그런 제품을, 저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에서 직구를 제가 직접 했어요. 그래서 이게 몇천 원이었나? 그래서 하여튼 굉장히 리모컨 같은 경우에는 직구로 사면 굉장히 저렴해요. 이거 같은 경우를 별거 아닌 제품들을 이제 몇만 원에 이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직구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보니까 요거는 이제 건전지예요. 더블 A, triple A 건전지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위에 버튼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프롬프터를 누르면 자막이 이제 올라가고, 한 번 더 누르면 멈춰지고, 그리고 이제 패럿이라는 그 어플 내에서 이렇게 속도 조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버튼을 딸깍 한번 누르면 프롬프터 대본이 올라가고, 한 번 더 누르면 그 대본이 멈춰지고, 이런 식으로 컨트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 보면 또 조이스틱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조이스틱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이제 버튼들은 또 있긴 하는데, 이거는 자기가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프롬프터 리모컨은 10,000원이 채 되지 않는 몇천 원대로 직구로 제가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치대도 사이즈가 안 맞는 건데 이 홀더는 따로 쿠팡에 이렇게 조금 긴 사이즈 홀더가 팔거든요. 혹시 이제 미니 사이즈면 상관이 없어요. 미니 사이즈면 그냥 아이패드 미니 사이즈면 액토나 이런 어떤 액토보다 더 가성비 있는 제품을 사용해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직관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가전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이제 둘러보면서 그냥 이제 직관적으로 가격이 그리 비싸지 않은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어떤 식으로 이제 프롬프터를 세팅하시려는 분들은 물론 이제 프롬프터도 직구로 구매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어떤 기기들과 이런 것들을 좀 조화롭게 기존에 있던 것들을 좀 활용하자, 그런 측면에서 어떤 거는 이제 직구로 사고 어떤 거는 또 사이즈가 안 맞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이것도 이제 몇천 원 단위였거든요. 그렇게 비싸지 않은 금액으로 이거는 이제 쿠팡으로 구매를 해서 볼 헤드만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구입했던 또 액토 이 거치대도 제가 활용을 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세팅하면 프롬프터를 세팅할 때 내가 있는 꼭 아이패드가 아니어도 좋고요. 어떤 태블릿도 좋고, 아니면은 이제 내가 어떤 핸드폰을 바꿨는데 그 구기종에 있는 그러한 제품들도 얼마든지 프롬프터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아이패드가 없었다면 어떤 식으로 활용을 했을 거냐면, 그냥 직구로 아예 그냥 기존에 사용하지 않는 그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놓고 그 직구로 프롬프터를 그렇게 비싸지 않은 프롬프터를 구매해서 사용했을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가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럼 있는 아이패드를 한번 활용해 보면서 프롬프터를 한번 세팅해 보자 라는 계획대로 이런 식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 리모컨은 굉장히 이제 저렴하게 구매했고, 그리고 작동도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직관적이고 쉽고, 그리고 이제 거치대를 샀을 때 그 사이즈가 맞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볼 헤드만 따로 구매하는 그렇게 구매해서도 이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사실 요거는 이제 쿠팡으로 주문하긴 했는데, 이것도 물론 직구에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어차피 택배비도 있고 뭐 그러기 때문에 그냥 쿠팡으로 이런 것들은 구매하는 게 나쁘지 않고, 리모컨도 사실 쿠팡으로 구매해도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저 같은 경우에 좀 알아보다가 가격 차이가 국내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런 리모컨은 제가 중국에서 직접 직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제 쿠팡에서 샀을 때 제일 고민되는 부분이 요 볼 헤드 부분, 요 부분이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이게 요 아이패드 가장 큰 사이즈 여기에 맞았다는 점이 가장 괜찮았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내가 프롬프터를 활용하고 싶은데 어떤 프롬프터 그 기기를 사는 게 아니라 있는 것들을 활용하면서 어떻게 내가 이용해 보겠다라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두 가지만 준비하시면 돼요. 기존에 있는 뭐 아이패드나 아이패드가 아니더라도 어쨌든 이런 태블릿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다 치고 구매해야 될 게 이런 식으로 요 거치대, 태블릿이나 이런 것들을 화면을 고정할 수 있는 거치대가 필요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 두 번째는 10,000원도 채 되지 않는 금액으로 이런 리모컨, 프롬프터 리모컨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스크립트를 만드셔가지고 기존에 있던 것들을 활용하시면서 프롬프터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누르면서. 그래서 혹시 내가 프롬프터를 기기를 사용하지 않고 어떤 태블릿이나 이런 것들의 화면을 거치대와 그 다음에 어떤 리모컨을 로 활용하고 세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가 아이패드처럼 제 것처럼 굉장히 크지 않다면 미니 사이즈면 굳이 이런 볼 헤드도 구입할 필요가 없고 기존에 있던 이런 액토나 이런 어떤 거치대의 기본 사이즈로도 충분히 고정이 되니까요. 그러시다면 그 거치대와 이런 10,000원도 채 되지 않는 요 리모컨을 활용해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프롬프터를 세팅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유튜브를 시작하시거나 뭐 어떤 프롬프터를 이용해 보시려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구입하고 세팅했던 이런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요. 그리고 뭐 직접 뭐 프롬프터를 구매하셔도 좋지만 기존에 있는 것들을 이런 식으로 좀 저렴하게 세팅하고 활용해 보시다가 내가 정말 장비에 대한 어떤 더 조금 고가의 제품을 한번 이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용해 보신 다음에 그 다음 스텝으로 기기도 바꾸고 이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다양한 어떤 그 유용한 정보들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